안녕하세요. 박주부입니다. 오늘도 이어지는 선배맘이 들려주고 싶은 육아 꿀팁 이야기 3탄. 바로 조리원 잘 선택하기인데요. 조리원 하면 저는 참 할 말이 많아요. 분만병원 잘 선택하기에서 살짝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희 첫째가 조리원에 입소했다가 모세기관지염에 전염이 돼서 강제 퇴소를 당했거든요. 덕분에 니큐에 입원을 하고 저 역시 같이 강제 퇴소 당해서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모유 유축해서 모유 셔틀하느라 바빴고, 그리고 맘고생은 또 맘고생대로 하고 아이는 또 아이대로 고생하고 이래저래 조리원 하나 잘못 선택해서 아이도 저도 엄청 고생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이게 조리원을 잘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아이 건강이 계속 나빠질 수가 있거든요. 저희 아이가 자연분만을 하고 모유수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잔병치레가 엄청 심했어요. 지금 5살인데 원래 5살쯤 되면은 소아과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는 환절기만 되면 그렇게 감기에 걸리고 또 좀 심하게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주변에서 또 다른 저희 선배의 육아맘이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기를 아마 아주 어린 신생아 때 니큐에 입원하면서 항생제를 투여를 받아서 그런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일리 있는 말인 게 항생제를 투입을 하면은 몸속에 있는 유익균도 같이 죽거든요. 근데 생후 10일 된 애기가 발등에 진짜 링거관을 꽂고 거기서 항생제를 계속 투입을 했는데 항생제를 안 쓸 수가 없었어요. 안 쓰면 더 안 좋은 상황이 막 열나고 더 상황이 악화되니까 정말 항생제를 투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맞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계속 투여를 하다 보니까 몸에 있는 유익균이 다 죽은 거죠. 그래서 퇴원을 하고 난 이후에도 저희 아이는 정말 바람 한번 불면 감기 걸리고 계속 아팠어요. 그럼 또 항생제를 또 받아서 먹어야만 하고, 그러면 유익균이 생길만 하면 항생제 들어와서 유익균 다 죽고, 다시 또 생길만 하면 다시 또 아파서 병원 가서 또 항생제 먹고 또 다 죽고, 이게 악순환의 연속인 거예요. 만약에 제가 조리원을 잘 선택해서 저희 아이가 신생아 때 아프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항생제를 투입하지 않았더라면 지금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조리원을 잘 선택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랍니다. 저는 완전 실수를 한 게 그 조리원에 선택을 할 때 맘카페에서 이런 후기를 봤는데, 삐까번쩍한 시설에 투자하지 마세요. 자신한테 투자하세요.
값비싼 조리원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좋은 마사지를 이용하는 게 최고입니다. 라는 글을 봤는데요. 이거 굉장히 설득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어떻게 했냐고요? 조리원을 선택할 때 완전히 기준을 저로 잡았어요. 아이가 아니라. 그래서 저는 가장 싼 곳을 <laughs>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아주 비싼 최고의 풀 패키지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마사지를 받는 그 10일간은 굉장히 행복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아프고 강제퇴소 당하고 쫓겨나고 아이는 NICU에 입원하고 저는 몸조리 못했죠. 아이가 아픈데 제가 어떻게 몸조리를 해요. 모의 셔틀 해야 되는데. 그리고 마음도 너무 아픈데 제가 편하게 쉴 수 있겠어요? 아니죠. 정말 조리원 하나 잘못 선택해서 완전 모든 게 다 최악이 됐어요. 엉망진창이 된 거죠. 그렇다면 조리원 어떻게 선택해야지 맞느냐? 우선 조리원 투어를 하시면은 약간 감이 오실 거예요. 뭐냐? 조리원 현관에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칙 하는 소리가 들리면서 전신을 소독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런 장치가 부착되어 있고, 자외선 소독이라고 해서 빨간불이 들어오고, 들어갔더니 가운을 입으라고 그러고 마스크를 쓰라고 그러고 손을 닦으라고 그러고, 갑자기 선생님이 나오시면서 죄송한데 양해를 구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추가 소독을 할게요. 그래서 칙칙칙칙 막 분무기로 막 뿌려요. 오, 여기 뭔가 좀 시스템이 잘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청결에 유난을 떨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깨끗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인다. 그곳은 추가 점수 100점. 그런 곳을 선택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이제 맘카페나 혹은 블로그, 인스타그램 이런 거 후기들을 조금씩 보다 보면은 이런 글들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 아이 맡겨놓고 신랑이랑 마지막 데이트하고 왔어요. 고기 구워 먹고 왔어요. 영화 보고 왔어요. 뮤지컬 보고 왔어요. 이런 거 있죠. 그런데 글을 올린 사람들을 좀 역추적을 해서 보면은요, 이 사람이 어느 조리원을 선택했는지 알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 곳이 좀 많다. 그리고 그런 조리원에서 그런 후기들이 좀 유독 많이 보인다. 그러면 X, 그 조리원 믿고 걸으시길 바랍니다. 그곳은요, 외출이 자유로운 곳이거든요. 외출이 자유롭다는 뜻은 뭘까요? 세균들의 출입이 자유로운 곳이다 라고도 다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외출이 좀 엄격한 곳, 그리고 면회가 엄격한 곳, 이런 곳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첫째 아이를 동반할 수 있는 조리원은 가급적 피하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 육아서적에서 보시면은 나중에 아실 텐데 신생아 아이가 가장 조심해야 될 1순위, 바로 단체 생활을 하는 첫째, 언니, 오빠, 누나, 형이거든요. 단체 생활을 하면서 온몸에 세균을 묻혀옵니다. 그 말은 뭘까요? 그쵸? 더 이상 말하지 않겠어요. 무슨 뜻인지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생아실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어떤 식으로 아이들을 케어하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우선 신생아실에 침대가 총 몇 개가 들어가는지, 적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침대 간격이 어느 정도나 넓은지, 넓을수록 좋고요. 그 사이에 칸막이가 혹시나 있는지, 있으면 더더욱 좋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선생님 한 명이서 케어하는 아이 수가 몇 명인지, 이 또한 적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얼마나 습관적으로 손을 자주 씻으시는지, 아이를 안을 때 습관적으로 소독을 하신다. 기저귀를 갈고 난 후에 또 습관적으로 손을 깨끗이 물로 닦으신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매의 눈으로 관찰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마스크도 착용을 하시는지, 항시 착용을 하신다면 더더욱 청결에 신경을 쓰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신생아실에 혹시 격리실이란 곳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갓 입소한 신생아의 경우 그 격리실에 1박 2일 동안 아이를 두고 관찰을 하는 곳이 꼭 있어야만 해요. 왜냐면 그 아이가 보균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아이를 관찰하지 않고 바로 신생아들 사이에 넣는다. 그러면 바이러스를 얘가 만약에 갖고 있었다. 사방팔방으로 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격리실이 있는지, 그리고 입소를 하면 1박 2일 동안 관찰하는 시스템을 갖춘 곳인지, 그 격리실은 기존의 아이들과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지, 멀수록 당연히 좋겠죠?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 아이 기저귀 못 쓰는지, 분유 어떤 거 사용하는지, 로션 못 쓰는지, 출산 선물 뭘 주는지, 내 침대가 푹신푹신한지, 밥은 잘 나오는지, 신랑 밥 잘 나오는지, 이런 것들 보러 가는 게 아니에요. 조리원은 아이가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곳인지를 우선적으로 확인을 해 보셔야 한다는 거. 아이가 아프면 내 몸조리도 꽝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세부적인 추가 팁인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모세기관지염이나 그런 로타바이러스 등과 같은 전염병 때문에 강제 퇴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 이때 보상 절차 그리고 환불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훨씬 좋겠죠? 여러분은 저 같은 실수 하지 마시고요. 꼭 제대로 된 조리원 선택하셔서 몸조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뭐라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박주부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